네, 이번 시간에는 피타고라스 정리의 활용 직각삼각형 단원에서 두 번째 도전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다음 그림에서 각 A가 90도이고 점 MN은 각각 AB, AC의 중점일 때 BN의 제곱 더하기 CM의 제곱은 BC의 제곱에 네모를 곱한 것과 같은 것이 성립한다. 네모 안에 알맞은 수는? 자, 요게 성립하는데 지금 얘를 물어본 거네요. 자, 그러면 우리가 공부했던 공식을 좀 사용을 하려고 봤더니, 자, 요 길이가 여기 지금 요거요. 요게 필요하네요. 그죠? 요 선이 있어야 우리가 알고 있는 공식을 쓸 수 있잖아요. 자, 제가 이렇게 선을 긋고 공식을 한번 써볼게요. 자, M, N의 제곱 더하기 BC의 제곱은 뭐예요? BN의 제곱 더하기 얼마예요? 그죠? MC의 제곱이죠. 요 공식이 성립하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에서는 지금 물어본 게 뭐예요? BN의 제곱 더하기 CM의 제곱이니까 요 값을 물어본 거예요. 그런데 이 값이 BC의 제곱이 몇 배냐 물어본 거거든요. 자, 그렇게 물어본 이유가 뭐냐면 지금 보시면 중점 얘기가 나왔거든요. 그죠? AB의 중점이 M이고 AC의 중점이 N이에요. 그러니까 길이가 같은 걸 제가 같은 문자로 좀 써보면, 자, 제가 요거를 X, 그럼 얘도 X로 쓰고요. 요 길이는 제가 Y, 요 길이도 Y로 쓸게요. 그러면 여기서 제가 여기서 하나의 직각삼각형이 하나 나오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직각삼각형이 하나 나와서 피타고라스를 두 번 써볼게요. 자, 우선은 파란색 직각삼각형에서 제가 피타고라스를 써보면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mn의 제곱하고 같은 거잖아요. 자, 그 다음에 빨간색 직각삼각형, 큰 직각삼각형에서 보시면 2x의 제곱 더하기 2y의 제곱, 얘는 BC의 제곱이요. 이렇게 같은 거죠. 그죠? 그러면은 BC의 제곱은 좀 정리하면 이렇게 되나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얘네를 제가 아까 썼던 공식에 좀 대입해 보면요. 자, mn의 제곱은 x제곱 더하기 y제곱이고요. bc의 제곱은 4x제곱 더하기 4y제곱이에요. 그죠? 그럼 얘를 정리하면 5x제곱 더하기 5y제곱입니다. 네. 그런데 여기서 물어본 건 뭐냐면요. BC의 제곱에 몇 배냐 물어봤어요. 자, 얘는 BC의 제곱이 뭐예요? 그죠? 4x제곱. 자, 얘는 결국 4x제곱 더하기 4y제곱에 얼마를 곱해야 되냐거든요. 자, 얘한테 얼마를 곱해야 5x제곱 플러스 5y제곱이 돼요. 그죠? 4가 약분되면서 5가 붙어야 되는 거니까 얘는 그죠? 4분의 5를 곱해야 얘랑 4가 약분이 되면서 5가 붙어서 이렇게 5x제곱 플러스 5y제곱이 되겠죠. 그쵸? 네. 그래서 밑에 보기 보시면요. 4분의 5 찾으시면 됩니다. 몇 번이에요? 그렇죠. 2번입니다. 그래서 이 문제의 답은요. 2번 4분의 5입니다.